이게 진짜 너무 좋다. 나 이것 좀 먹어봐야겠다. 진짜. 고구마를 빨리.
엄마가 줄게. 어때?
화다리가 보여서. 어디 있는 거지? 1번. 해보면
우와, 넣어주세요.
쑥쑥쑥. 그림을 짜주라고? 아니에요. 난 또 안 짰단 말이에요.
잘하고 있어. 됐어. 그만 뿌려주세요.
딸기가 자라는 과정 배우기. 다가가서 꽃가루를 옮기며 수정을 합니다.
아빠 빨리 가요.
내려. 그렇지.
이거 더 많이 닦아야 내가.
던지지 말고.
미안. 딸기야 미안. 내가 딸기.
재영아, 저거 엄마 벌이다, 벌.
아, 무서워. 나한테 오지 마.